안녕하세요. 한국커피추출센터의 채희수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에스프레소 내지는 커피에 대한 사용을 할 때, 추출을 할 때 블렌드라는 이제 항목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. 네, 보통 많은 사람들이 블렌드라는 이제 커피를 이제 접했을 때 보통 신맛 나는 커피 내지는 단맛 나는 커피, 그리고 바디감이 좋은 커피, 이 세 가지의 커피가 하나로 담겨 있으면 밸런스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일단 블렌드라는 것 자체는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요리처럼 신맛이 나면 단맛이 들어갔을 때 조금 더 신맛들이 중화가 되고 이런 이제 맛의 상호적인 변화처럼 커피들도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커피가 어떻게 들어갔고 또 어떤 비율로 들어갔는지에 따라서 보통 대개의 맛들의 변화가 다양하게 일어날 수 있는데요. 근데 일단 제일 중요한 것들이 정상적으로 커피를 뽑았을 때 맛이 가장 좋을 수 있는 포인트가 원두마다 다르다는 게 일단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보이시는 중배전된 커피와 보이시는 강배전된 커피, 이렇게 이제 두 종류가 나눠져 있었을 때 이 두 가지가 에스프레소를 사용할 수 있는 포터필터에 들어갔다라고 했을 때 물론 그 약간의 비율들은 계속 바뀔 수 있는데 더 심각한 부분들은 이쪽에 더 밝은 색상의 원두는 예를 들어서 25초에 30ml의 에스프레소가 맛이 있었다. 근데 반대로 이 강한 커피가 같이 섞여 있으면은 포터필터라고 하는 내부적인 특성에서는 뭐가 될 수 있을까요? 서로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동시간과 동시간 추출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요구하는 추출 시간과 여기서 요구하는 추출 시간이 서로 다르게 되므로 한쪽에서는 과다 추출이, 한쪽에서는 과소 추출이, 또는 누구는 정상 추출이 될 수 있고 누구는 안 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단 블렌드의 첫 번째 목적에서는 단가를 절감하기 위한 목적들도 많이 있지만 부족한 맛들을 채우기 위한 목적이 아닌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서로 생두가 다르던 로스팅되는 정도가 달라도 안에서 뽑힐 수 있는 디벨롭 타임이라고 하는 발현 구간 자체가 같아줘야만 제일 중요한 추출에서 동시간 균일한 추출이 될 수가 있다라는 점입니다. 예를 들어서 밝은 색상과 어두운 색상의 커피가 있는데 밝은 색상의 커피는 조금 더 저지대에서 자란 커피였고 반대로 강배전된 커피는 고지대에서 자란 커피였다. 그래서 이 밝은 색상 쪽의 커피가 밀도가 좀 더 낮았었고 어두운 색상의 커피가 밀도가 좀 더 강했었다. 그러면은 로스팅 정도로 맞춰놨을 때 원두 상태에서 밀도가 같아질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렇게 됐을 때에는 같이 portafilter나 내지는 핸드드립 dripper에 들어갔을 때도 동시간대에 추출이 될 수 있는 것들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블렌드라는 것 자체가 너무 쉽게 신맛인지 단맛인지 이걸 하나로 합치는지 그런 식으로 고전적인 방법을 채택을 하시는 게 아니고, 제일 중요한 것들은 서로 원두 상태의 밀도가 맞고 그리고 동시간대에 추출이 또 되는지, 그렇게 했을 때 정말로 맛의 상호작용이 좋을 수 있는지 많은 실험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보통 블렌드를 하시기 전에 각각의 싱글 오리진 커피로 추출을 해냅니다. 가장 맛이 있을 수 있는 포인트로 추출을 해놓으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그 뽑아져 있는 커피 상태로 비율을 먼저 맞추어 보시는 가장 더 빠른 블렌드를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들이 뭐 블렌드에 뭐 어떻게 꼭 해라 이런 방법들은 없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각 콩마다 맛이 있을 수 있는 좋은 포인트는 서로 다 다르기 때문에 그 포인트를 로스팅이나 생두 때 미리 맞춰놓고 블렌드를 해야 정확한 블렌딩이라고 할 수가 있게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한국커피추출센터 채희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